먼저 가로 부분, 요 재봉할 때의 주의점은 끈을 두 번 접은 상태를 유지를 한다. 그게 중요점이죠. 안단을 부착을 하고 이렇게 펼쳤을 때 보시면 끈이 두 번 이렇게 접힌 상태를 유지를 하는 거. 두 번 접힌 상태를 유지. 자, 이제 안단에다가 상침을 놓겠습니다. 저 끝에서 시작하지 않고 요쯤에서 시작하십니다. 이유는 아시죠? 앞판으로 넘어오지 말라. 여기서도 끝까지 가지 않고 남겨 놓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접었던 안단을 이렇게 데리고 오셔서 방금 재봉한 선을 꺾으십니다. 앞판 쪽으로 꺾어 주시고 끈이 재봉되지 않게끔 주의하셔서 두 번 접은 다림질 선으로 꺾어 주십니다. 자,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뒤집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앞에서 봤을 때 끈이 제자리에 딱 들어가게 되죠. 끄트머리에. 그러면서 여기서는 두 번 접은 선을 유지해 주고 끈이 두 번 접은 선을 유지해 줍니다. 여기는 나중에 하면서 시접을 정리하면 되고요. 반대편도 이 끈이 같이 재봉되지 않게끔 주의하시고 안단을 접어서 재봉했던 선 접어서 이렇게 놔주시고 두 번 접어 다렸던 선, 그 선으로 맞게 재봉해 주십니다. 끈이 물리지 않고 되었죠. 두 번 접은 상태 유지, 두 번 접은 상태 유지. 여기서도 몸판이 두 번 접은 상태 유지 되었습니다. 이제 가지런히 해서 시접을 약간 쳐내 주겠습니다. 모서리 부분에 시접 조금 쳐내고 여기도 1cm 쳐내겠습니다. 안단 부분을 펼치셔서 이 부분 꺼내 주시고 여기도 펼치셔서 꺼내 주십니다. 재봉할 선으로 해서 이렇게 잡아 주시고요. 자, 앞판 쪽으로 돌려서 시접을 여기 1cm를 해놨기 때문에 요렇게 재봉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원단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앞에서 봤을 때 이 선들이 있기 때문에 혹시 바느질이 삐뚤음하면 조금 보기가 싫겠죠. 그래서 앞쪽에서 해줄 겁니다. 뒤쪽에서 해도 상관없는 일이지만 원단의 무늬 때문에 저는 앞쪽에서 해줍니다.
뒤가 조금 보기 싫어져도 앞쪽이 깨끗하라고 비슷한 라인으로 가라고. 이렇게 되면 크로스 된 상태, 여기 크로스 됐습니다. 어느 쪽이 위에 올라가도 뭐 사용하는데 무리가 없기 때문에 아무 쪽이나 올라갔으면 됩니다. 크로스인 상태로 어깨끈과 <coughs> 앞판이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죠? 요선 깔끔하게 되었습니다. 안쪽에서 봤을 때도 요 상태 유지, 여기 상태 유지 하면서 되었습니다. 이제 아무 쪽이나 시작하셔도 되는데 저는 밑단부터 하겠습니다. 밑단부터 하는 이유는 밑단 요렇게 해서 나중에 세로로 요렇게 떨어지게 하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밑단을 거즈 원단은 직기인데 성근 직기죠. 이게 성질이 느슨느슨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니트 바늘을 쓰고 있다가 그대로 성그니까 니트 바늘을 이용해서 재봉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 실에 여기 직조되어 있는 원단의 실에 니트 바늘 끝이 이렇게 물려서 이 니트 실이 바늘과 같이 쑥 들어가서 이 실이 당겨져 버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런 식으로 당겨져 버리는 상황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거즈 원단을 하실 때는 꼭 직기 바늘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오버록을 해서 살짝 당겨진 상태에서 다림질을 해주면 곡선인 선도 자연스럽고 예쁘게 꼬이지 않게 되는 거죠. 먼저 다리실 때는 수평이 되는 요 직선부터 다려서 딱 높이와 폭을 자기가 좋아할 만한 폭으로 맞추신 후에 양쪽에 곡선을 잡아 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도 밑단을 조금 당겨서 본판을 조금 당겨서 수평을 맞춰 가겠습니다.